네, 여자 고등부 사종 경기 우승자 신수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전국체전 일 등입니다. 소감이 어떠신가요?
어, 이제 마지막 고등학교 시합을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오늘 경기는 펜싱이랑 수영까지 완벽했다고 들었습니다.
네.
흠잡을 데 없는 경기였던 것 같은데 스스로는 어땠어요?
네. 어, 전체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아직 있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저도 만족하는 것 같아요.
오늘 뛰는 모습을 보고 저희 중계진의, 중계진이 진짜 레이저런의 정석이다. 저건 좀 배워야겠다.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왔거든요.
네.
어떻게 그렇게 <laughs> 잘하는 거예요, 도대체?
어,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냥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사실 신수민 선수는 뭐 적수가 있다라기보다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일 것 같아요.
네.
뭐 이번 대회 메달보다도 뭐 기록이라든지 조금 가장 목표로 했던 부분이 있을까요?
어, 일단 고등학교 전국체전에서 삼 연패를 하는 게 일단 목표였고요. 이번 시합 삼관왕 하는 게 가장 큰 목표였습니다.
이제 내년부터 대학부로 올라가, 올라가게 될 텐데요. 가장 기대되는 부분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어, 이제 더 실력이 좋은 언니들하고 이제 경쟁할 수 있어서 저도 기대가 되고 아직 부족하지만 더 열심히 노력해서 어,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럼 마지막으로 다음 시즌 각오 한마디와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.
어, 이제 부상 없이 잘 준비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신수민 선수 만나봤습니다.